새로운 교황 레오 십사 세, 미국 출신 최초의 교황으로 역사가 만들어지다. 실시간 업데이트. 존 베이컨 호르헤 엘. 오르티즈 킴 헬름가드 수잔 밀러 페스라 트레탄. USA TODAY. 로버트 프랜시스 프레보스트 추기경은 목요일에 역사상 최초의 미국 출신 교황이 되었는데, 이는 로마에서 열린 교황 선출회의 둘째 날 전 세계 추기경 백삼십삼 명의 투표에 의해 깜짝 선출된 것입니다. 레오 십사 세라는 이름을 취한 새 교황은 수천 명의 열광적인 신도들과 구경꾼들을 맞이했으며, 그가 성 베드로 광장의 붉은 벨벳으로 덮인 중앙 발코니에서 연설하자 많은 사람이 감정에 휩싸였습니다. 그는 유창한 이탈리아어로 환호하는 군중에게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이라고 말했습니다. 교회의 이백육십칠 대 교황이 된 레오 일 세 역시 짧은 연설에서 스페인어로만 말했지만 영어로는 말하지 않았습니다. 육십구 세의 시카고 출신 프레보스트는 대부분의 경력을 페루에서 선교사로 보냈으며 페루 이중 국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이천이십삼 년 에아 추기경으로 서임되었습니다. 레오는 프란치스코 교황에게 감사를 표하고 현대 세계에 참여하고 항상 평화와 자선을 추구하며 특히 고통받는 사람들과 가까이 있는 교회를 촉구한 전임자의 말을 반복했습니다. 그는 사월 이십일일에 사망한 프랜시스의 후임자로 자주 거론되는 이름 중 하나는 아니었습니다. 그는 조용한 스타일과 프란치스코 교황의 십이 년간의 교황 재임 기간, 특히 사회 정의 문제에 대한 헌신을 지지하는 모습 때문에 동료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레오는 중도주의자로 여겨짐으로 타협적인 선택이었을지도 모르지만 프란치스코 교황처럼 엘지비티큐 플러스 공동체에 열린 자세를 보이는 것으로 여겨지지는 않습니다. 레오는 오월 팔일 시스티나 성당 굴뚝에서 흰 연기가 피어오르자 성 베드로 대성당 중앙 발코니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이는 백삼십삼 명의 추기경 선거인이 십사억 명의 회원을 가진 가톨릭 교회의 새로운 지도자를 선택했음을 의미했습니다. 그는 숭배하는 군중에게 평화가 너희와 함께 하라고 말하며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후 제자들에게 인사하실 때 사용하신 말씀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역사는 새 교황이 레오를 선택한 이유에 대한 단서를 제공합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은 성 프란치스코를 기리며 교황이 한 번도 사용한 적이 없는 이름을 사용했지만 최초의 미국인 교황은 더 전통적인 길을 택했습니다. 이전에 가톨릭 교회 지도자 열세 명이 레오라는 이름을 사용했지만 천팔백칠십팔 년 레오 십삼 세가 선출된 이후로는 레오라는 이름을 사용한 사람이 없습니다. 기록상 네 번째로 긴 이십오 년간의 재위 기간 동안 레오 십삼 세는 외교와 과학적 진보를 옹호하는 동시에 교회를 인권의 수호자로 자리매김한 개혁가로 알려졌습니다. 새로 취임한 교황은 아직 공개적으로 이름을 선택하게 된 계기가 무엇인지 밝히지 않았지만 그러한 과거 실적이 한 요인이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시러큐스 대학교 역사학과 부교수인 마거릿 톰슨은 레오 십삼 세는 가톨릭 사회교리의 아버지로 여겨진다며 이는 정의, 노동, 그리고 현대 사회에서 교회의 역할에 대한 잠재적인 강조를 시사한다고 말했다. 파이드라 트레탄. 레오의 데뷔 의상은 프랜시스의 의상과 달랐습니다. 무엇이 바뀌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새로 선출된 레오는 오월 팔일 목요일 오후 성 베드로 대성당 발코니에 도착했을 때 밝은 빨간색 어깨 덮개와 화려하게 장식된 스톨을 착용했습니다. 이는 십 년 전 프란치스코 교황이 발코니에 나설 때 입었던 흰색 옷과는 대조적이었습니다.
레오 십사 세 교황의 복장이 프란치스코 교황의 복장에 비하면 호화로워 보일 수 있지만 새 교황은 실제로 더 전통적인 접근 방식을 취했다고 밴더빌트 대학의 신학 교수인 브루스 모릴 목사가 오월 팔일 USA TODAY에 말했습니다. 수세기 동안 새로 선출된 교황들은 흰색 카속, 발목까지 내려오는 성직자 코트, 흰색 주케토, 해골 모자, 빨간색 펠레그리나, 어깨 가리개, 빨간색과 금색 스톨, 그리고 가슴 십자가, 목걸이 큰 십자가를 착용해왔다고 모릴은 설명했습니다. 이 앙상블의 각 조각은 가톨릭 신앙에서 중 펠레그리나, 펠러그리나, 즉 어깨 망토는 수단에 부착되며 교황에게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추기경, 주교, 사제들도 이 망토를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새 교황들은 종종 붉은색 망토를 착용합니다. 모릴의 말에 따르면 레오가 오월 팔일에 착용한 붉은색과 금색 스톨에는 신약성서의 내부금서, 즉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이 화려하게 그려져 있었다고 합니다. 그레타 크로스. 미국 최고위 가톨릭 관리 제이디 밴스, 새 교황 축하. 사십 세의 제이디 밴스 부사장은 X에 올린 글에서 레오에게 축하를 전하며 수백만 명의 미국 가톨릭 신도와 다른 기독교인들이 그가 교회를 이끄는 성공적인 사역을 위해 기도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신이 그에게 축복을 주시길 바랍니다. 부사장이 덧붙였다. 밴스는 가톨릭 세례를 받고 이천십구 년 신시내티의 도미니코회 본당에 소속된 성 거트루드 수도원에서 첫 영성체를 했습니다. 그는 지난달 전임 교황 프란치스코가 서거하기 하루 전인 바티칸 시국에서 프란치스코 교황을 만났습니다. 부통령은 과거의 이민 문제로 프란치스코 교황과 갈등을 빚었지만 그를 만나게 되어 영광이라고 말했으며 프란치스코 교황의 죽음 이후 전 세계 수백만 명의 기독교인에게 마음이 아프다고 말했다. 프란체스카 챔버스, 그레이스 터커. 미국 가톨릭 신자들에게 매우 기쁜 날. 미국인으로서 최초의 가톨릭 교황이 탄생했다는 놀라운 소식은 미국 전역의 가톨릭 신자들에게 큰 기쁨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들은 레오가 세계교회의 지도자로 임명되었다는 발표를 기쁨으로 맞이했습니다. 정말 기쁩니다. 매사추세츠주 브록턴에서 오랜 시의원으로 활동해온 모이세스 로드리게스는 말했다. 우리 역사상 처음으로 미국인 교황이 탄생했다고 생각해보세요. 미국의 문제를 이해하는 분이시죠. 게다가 프란치스코 교황님의 친구이기도 하시고요. 정말 넋을 잃고 보는군요. 한편 워싱턴 디씨에 있는 세인트 매튜 대성당의 이사인 더블유 로널드 제임슨 목사는 이번 선정에 완전히 충격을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제 생전에 미국인 교황을 뵙게 될 줄은 꿈에도 생각지 못했습니다. 그는 휴대전화로 교황 레오 십사 세의 첫 연설을 들으며 말했다. 오늘은 정말 기쁜 날입니다. 워싱턴 대주교의 모교회에서 운영을 이끄는 제임스는 이번 선출을 환영하며 새로운 교황이 프란치스코 교황처럼 통합, 평화, 포용을 추구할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레오 십사 세는 교황으로 선출되기 전 소셜 미디어에서 트럼프와 밴스를 비판했습니다. 프레보스트가 교황으로 소개되기 불과 한 시간 전 시스티나 성당 굴뚝에 눈을 떼지 않고 몇 시간 동안 감시하던 군중은 기쁨의 함성을 질렀습니다. 흰 연기가 하늘로 치솟고 종소리가 광장에 울려 퍼지면서 교회의 십사억 신도를 위한 새로운 지도자가 선출되었음을 알렸습니다.
레오 십사 세 교황은 가톨릭 교회의 수장으로 선출되기 전에 소셜 미디어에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 밴스의 이민 문제에 대한 입장을 비판하는 게시물을 공유했습니다. 시카고의 당시 추기경이었던 로버트 프랜시스 프레보는 세 개의 게시물을 통해 밴스의 종교에 대한 견해를 비판했고 이민자 추방에 대한 밴스의 성명을 비판하는 기사를 공유했으며 메릴랜드 주민인 엘살바도르 국민 킬마 아브레고 가르시아의 추방에 대한 트럼프와 엘살바도르 대통령 나이브 부켈레의 대응을 비판하는 트윗을 리트윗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삼 일 자한 게시물은 내셔널 가톨릭 리포터에 실린 제이디 밴스는 틀렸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다른 사람에 대한 사랑을 순위를 매기라고 요구하지 않으셨습니다. 라는 기사를 지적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 가톨릭으로 개종한 밴스는 트럼프 행정부에서 미국의 새로운 이민 정책을 정당화하기 위해 중세시대의 가톨릭 교리를 인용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프레보스트는 돌란 추기경, 도널드 트럼프의 반이민 수사가 왜 그렇게 문제가 되는가라는 제목의 워싱턴 포스트 의견 기사 링크를 게시했습니다. 레오의 전임자인 프랜시스는 트럼프와 밴스와 반복적으로 충돌했는데 특히 행정부의 이민 정책을 두고 충돌했습니다. 그는 수백만 명의 이민자를 미국에서 추방하려는 그들의 계획과 해외 원조 및 국내 복지 프로그램의 광범위한 삭감을 비판했습니다. 사라 디 와이어와 프란체스카 체임버스. 세인트 패트릭 대성당 종소리가 맨해튼 고층 빌딩을 따라 울려 퍼진다. 맨해튼의 유명한 오 번가를 따라 고층 빌딩 사이로 세인트 패트릭 대성당의 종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대성당 입구에는 미국 국기 옆에 교황의 깃발이 펄럭였습니다. 뉴저지주 웨스트 오렌지에 사는 칠십일 세의 헬렌 베니카소는 매일 정오 미사가 끝나갈 무렵 신부가 새 교황의 부임을 알렸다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회중은 박수를 쳤습니다. 브루스 스프링스틴이 말했듯이 한번 가톨릭 신자는 영원한 가톨릭 신자입니다. 은퇴한 교사 헬렌 베니카소는 성당 앞에 모인 사람들에게 USA TODAY에 이렇게 말했다. 믿음과 삶의 도덕률이라는 것이 항상 거기에 있기 때문에 결코 길을 잃지 않습니다. 그녀와 칠십칠 세 남편 지라드는 전날 밤 카네기 홀에서 열리는 공연을 보기 위해 뉴욕을 방문했습니다. 오월 팔 일 사십삼 년차 부부는 뉴저지 집으로 돌아가기 전 미사에 참여했습니다. 에두아르도 쿠에바스, USA TODAY. 저명한 가톨릭 신자 바이든, 펠로시, 첫 미국 교황 환영. 미국 정계에서 가장 저명한 가톨릭 신자 두 명이 미국 최초의 교황 선출을 축하했는데 그들이 살아있는 동안은 그런 일이 일어날지 확신할 수 없었습니다. 팔십이 세의 전 대통령 조 바이든은 X의 라틴어로 Habemus Papam, Habemus Papam 이라는 표현을 사용하여 새로운 교황이 선출되었음을 알리는 게시물을 올려 이 소식을 알렸습니다. 바이든의 게시물은 신께서 일리노이주 레오 십사 세 교황님을 축복하시기를이라고 이어졌습니다. 질과 저는 교황님께 축하와 성공을 기원합니다. 샌프란시스코 하원의원인 낸시 펠로시 전 하원의장은 자신의 소셜 미디어 게시물에서 교황 레오가 역대 가장 크고 다양한 의회 중 하나에서 선출되었다고 지적하며 더욱 적극적으로 의견을 피력했습니다. 팔십오 세의 펠로시 의장은 새 교황의 개방성과 화합에 대한 메시지를 환영하며 그의 성공을 위한 기도를 촉구했습니다. 성하께서 프란치스코 교황이 부활절에 하셨던 축복을 이어받으신 것은 참으로 고무적입니다.
하느님은 모든 사람을 사랑하십니다. 악은 승리하지 못할 것입니다. 라고 그녀는 썼습니다. 로버트 프레보스트의 가족은 누구입니까? 교황 레오 십사 세의 부모님과 형제자매는 다음과 같습니다. 바티칸 보도자료에 따르면 레오의 아버지 루이 마리우스 프레보는 프랑스와 이탈리아계 혈통이며 어머니 밀드레드 마르티네스는 스페인계 혈통입니다. 시카고 선타임스는 그의 아버지가 교육자였고 어머니는 사서였다고 보도했습니다. 그에게는 루이스 마틴 프레보스트와 존 조셉 프레보스트라는 두 명의 형제가 있습니다. 로버트 프레보스트는 로마의 성 토마스 아퀴나스 교황대학에서 교회법 박사 학위를 받기 전에 시카고의 가톨릭 신학교와 펜실베이니아의 빌라노바 대학을 다녔습니다. 프레보스트는 전 세계 모든 배경과 신앙을 가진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는 능력과 포용성을 강조하는 진보적인 입장을 취한 획기적이고 선구적인 교황의 뒤를 이을 것입니다. 덕분에 그는 세속적인 영역에서도 사랑받는 종교 인물이 되었습니다. 프레보스트는 시카고 아우구스티누스 수도회의 성소 담당 사목자이자 선교 책임자였으며 페루에서 수년간 교회법을 가르치며 활동했습니다. 또한 본당 사목자, 교구장, 신학교 교사, 그리고 교구 목사로도 봉사했습니다. 그는 이천십삼 년까지 아우구스티누스 수도회의 수장으로 두 차례 재임했습니다. 이천십사 년에 프란치스코 교황은 그를 페루의 행정직에 임명했고 이곳의 주교가 되었으며 이천이십삼 년까지 페루 주교회의 부의장을 맡았습니다. 그의 가장 최근 직책은 주교성성 장관으로서 주교 선출을 담당하는 강력한 직책이었습니다. 그는 이천이십삼 년 구월 프란치스코 교황에 의해 추기경으로 서임되었습니다. 파이드라 트렉탄. 엘지비티큐 플러스 가톨릭 단체 새 교황 환영. 그의 마음과 정신이 더 진보적으로 발전하길 바란다. 엘지비티큐 플러스 가톨릭 신도를 옹호하는 단체인 뉴 웨이스 미니스트리, 뉴 웨이즈 미너스트리는 USA TODAY에 보낸 성명에서 레오 십사 세 교황이 가톨릭 교회의 새로운 지도자가 된 것을 환영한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이 단체는 레오가 이천십이 년 주교 모임에서 한 발언을 포함해 엘지비티큐 플러스에 대한 수용을 비판하는 성명을 했다는 보도를 보고 실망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십삼 년 동안 그중 십이 년은 프란치스코 교황님의 재임 기간이었습니다. 그동안 엘지비티큐 플러스 문제에 대한 교황님의 마음과 생각이 더욱 진보적으로 발전하기를 기도합니다. 그런 일이 일어났는지 지켜보는 자세를 취할 것입니다. 라고 뉴 웨이즈 미너스트리의 대표이사인 프랜시스 드베르나르도가 말했습니다. 마리나 피토프스키. 시카고 교회 관계자들, 미국 태생 교황 선출에 기쁘게 충격, 그의 야구 성향에 대해 궁금해. 시카고 대교구의 래리 설리번 총대리인은 목요일 기자회견에서 시카고와 미국에 있어서 매우 기쁜 날입니다. 우리 국민 중 한 명이 교황으로 선출되어 성부 역할을 하게 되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것은 정말 큰 기쁨과 설렘을 불러일으키는 일이에요 라고 말했습니다. 설리번은 자신이 새 교황과 직접 일한 적은 없지만 그를 개인적으로 아는 사람 중 오거스티누스 공동체 회원이 많다고 말했습니다. 설리번은 저는 프레보스트 추기경이 교황으로 선출될 것이라는 생각이 들기 훨씬 전부터 그에 대한 놀라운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시카고의 홀리 네임 대성당의 그레고리 사코비츠 신부도 비슷한 놀라움을 표하며 새 교황에 대해 아직 알지 못하는 세부 사항에 대해 기자들과 농담을 나누며 기쁘게 충격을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제가 궁금한 것은 교황 레오 십사 세 전 프레보스트 추기경이 시카고 남부에서 태어났는데 그가 시카고 화이트삭스 팬인지 여부입니다. 캐서린 팔머, 트럼프, 오바마 등 미국 정치 지도자들, 미국 출신 첫 교황 포옹. 미국의 여러 정치인들은 미국 출신의 첫 교황이 예상치 못하게 등장한 것을 환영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소셜 미디어 게시물을 통해 레오 십사 세에게 축하를 전하며 정말 기쁘고 우리나라의 큰 영광입니다. 레오 십사 세 교황님을 뵙기를 기대합니다. 매우 의미 있는 순간이 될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버락 오바마 전 대통령과 시카고 출신인 그의 부인 미셸 여사도 엑스 플랫폼에 올린 글을 통해 시카고 출신 동료에게 축하를 전했습니다. 오늘은 미국의 역사적인 날이며 우리는 그가 가톨릭 교회를 이끌고 신앙에 관계없이 많은 사람들에게 모범을 보이는 신성한 사명을 시작하도록 기도할 것입니다. 라고 게시글에 적혀 있었습니다. 국무장관 마르코 루비오는 성명을 통해 교황 레오 십 세가 자신의 새로운 역할에 지혜와 힘, 그리고 은총을 전수해 주시기를 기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가톨릭 신자인 버지니아주 민주당 상원의원 팀 케인은 새 교황이 미국인이라는 소식을 듣고 놀랍고 감격적이라고 말했습니다. 케인은 레오라는 이름을 사용했던 전임 교황이 정말 노동자의 교황으로 알려져 있었다고 말하며 프레보스트에 대해 그 이름을 따온 것은 그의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를 보여주는 진정한 메시지라고 덧붙였습니다. 프란체스카 챔버스와 라일리 백인. 새 교황 선출, 로버트 프레보스트, 현 교황 레오 십사 세는 누구인가? 프레보스트는 로마의 성 토마스 아퀴나스 교황대학에서 교회법 박사 학위를 취득하기 전에 시카고의 빌라노바 대학과 가톨릭 신학교에 다녔습니다. 그는 주교성성, 이전 명칭, 주교성, 장관을 역임했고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라틴아메리카 교황청 위원회 위원장을 역임했습니다. 그는 또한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페루 치클라요 교구의 주교로 재임했는데 이는 천구백팔십오 년부터 시작하여 거의 사십 년 동안 페루와 시카고를 오가며 교구장으로 재임한 기간 중 일부입니다. 목요일 성 베드로 광장에 모인 군중에게 연설하면서 레오는 스페인어로 페루에 사랑하는 치클라요 교구회라는 특별한 인사를 전했습니다. 추기경 시절 프레보스트는 눈에 띄지 않게 지내며 인터뷰를 거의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천이십삼 년 바티칸 기자회견에서 우리의 임무는 천막을 확장하고 모든 사람이 성당 안에서 환영받는다는 것을 알리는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교황이 선출되기 전에 추기경들은 여러 차례 투표를 했습니다. 추기경들은 목요일 오전 미켈란젤로를 비롯한 르네상스 예술가들의 프레스코화로 장식된 역사적인 성소인 시스티나 성당에서 세상과 단절된 채 시간을 보냈습니다. 추기경들은 인도를 구하는 기도를 드리고 전 세계 십사억 로마 가톨릭 신도들의 새로운 지도부를 선출하기 위한 두 차례의 비밀 투표를 실시했습니다. 선거인단은 숙소인 카사 산타 마르타로 돌아와 점심을 먹고 목요일 오후 늦게 다시 모였습니다. 흰 연기가 보이면 어떻게 되나요? 새 교황이 발표되기까지 얼마나 걸렸나요? 시스티나 성당 굴뚝에서 흰 연기가 피어오르고 새 교황 레오가 환호하는 군중에게 발표되기까지 약 한 시간이 걸렸습니다. 이러한 소개에는 정해진 일정이 없습니다.
데일리 텔레그래프의 이전 보도에 따르면 이천십삼 년 프란치스코 교황은 굴뚝에서 흰 연기가 피어오른 지 한 시간 남짓 만에 즉위했습니다. 그 시간 동안 선출된 추기경은 시스티나 성당 발코니에 나타나 교황으로서 처음으로 세상에 인사하기 전에 교황명을 정했습니다. 그레타 크로스. 엄마는 아들이 다음 교황이 될지 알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로마 콘클라베에서 삼백오십 마일, 약 오백육십 킬로미터 이상 떨어진 이탈리아 북부 카스텔 리테지오에 있는 소박한 집에서 마리아 타디니는 작은 텔레비전에 집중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나중에 아들 피에르 바티스타 피자발라 추기경이 차기 교황이 되지 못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피자발라는 강력한 후보로 여겨졌던 여섯 명 이상의 추기경 중 한 명이었습니다. 여기 있어요. 저기 있어요. 안녕, 나의 기쁨이여. 피자발라가 다른 추기경들과 함께 시스티나 성당에 들어서는 화면에 나타나자 그녀는 말했다. 피에르 바티스타, 집으로 돌아와. 육십 세의 피자발라는 천구백구십 년부터 예루살렘 교회에서 사역해왔습니다. 그는 이천이십삼 년 하마스가 이스라엘 남부를 공격한 후 무장세력에 납치된 어린이들을 석방하는 조건으로 자신을 인질로 내세워 전 세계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다음 달에 구십 세가 되는 타디니는 예루살렘에 있는 아들을 세 번이나 방문했다고 말했습니다. 로마에 가야 한다면 괜찮지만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도 괜찮습니다. 타디니는 이탈리아 언론사 코리에레 델라 세라와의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그는 그곳에서 오랜 시간을 보냈고 잘 해냈습니다. 저는 개의치 않습니다. 로마에 남는다면 다른 문제겠지만 성지에서 그는 항상 자신의 의무를 다했습니다. 이틀째 성 베드로 광장의 군중이 다시 모였습니다. 수천 명의 관광객, 순례자, 그리고 관심 있는 로마인들이 목요일 두 번째 날 성 베드로 광장에 모여 굴뚝에서 하얀 연기가 피어오르는 모습을 지켜보며 프란치스코 교황의 후임자가 선출되었음을 알렸습니다. 오전에는 연기가 검었는데 이는 어떤 후보도 삼분의 이 이상의 찬성을 얻지 못했음을 의미합니다. 이는 현지 시각 오후 여섯 시 육 분에 정반대였습니다. 노스캐롤라이나 출신의 톰 바비타는 아내 수잔과 함께 이탈리아에서 휴가를 보내고 있었고 연기를 보기 위해 광장에 왔습니다. 프랜시스는 훌륭한 사람이었고 현실적이고 겸손했습니다. 바비타는 로이터 통신에 이렇게 말했다. 프랜시스와 똑같은 사람을 선택해주길 바랍니다. 광장에 있던 많은 사람들은 프란치스코 교황이 돌아가시기 훨씬 전부터 또는 콘클라베가 예정되기 훨씬 전부터 로마를 방문할 계획을 세웠습니다. 콜로라도 출신의 린다 페로티는 에이피 통신의 콘클라베 기간 동안 이곳에 있는 것은 기적과 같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그들이 선출하는 교황이 치유자가 되어 이 세상에 화합을 가져올 것이라고 진심으로 믿습니다. 추기경단 소장, 각성의 필요성, 인식. 추기경은 이백오십 명이 넘지만 팔십 세 미만의 추기경만 콘클라베에 참여할 수 있는 선거권자입니다. 추기경단 수석 추기경인 조반니 바티스타 레 추기경은 구십일 세로 동료들과 함께 시스테인 성당에 갇히지 않았습니다. 레 추기경은 목요일 폼페이에 있었지만 로마로 돌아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오늘 저녁 로마로 돌아갈 때쯤이면 이미 하얀 연기가 피어오르기를 바랍니다. 레는 코리에레 델라 세라와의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레는 교황으로 선출된 사람은 누구든 무엇보다 기술 발전으로 특징 지어지는 이 세상에서 하느님에 대한 믿음을 강화하는 데 힘써야 한다고 말했다. 레는 신을 잊는 것이 널리 퍼지고 있으며 깨어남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바티칸에서 첫날 검은 연기가 피어올랐다. 수요일 첫 투표에서 프란치스코의 후임자를 지명하지 못한 후 두 번째 날에 콘클라베가 시작되었습니다. 수요일에 이미 로마는 어둠에 휩싸였습니다. 수천 명의 사람들이 성 베드로 광장에 모여 시스티나 성당의 굴뚝에서 검은 연기가 피어오르는 광경을 지켜보았습니다. 어떤 전통은 시대를 초월합니다. 투표 후 굴뚝에서 검은 연기가 피어오르면 후보가 필요한 표를 얻지 못했음을 의미하고 흰 연기가 피어오르면 새 교황이 선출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중세시대부터 이어져 온 외부인과의 소통 금지는 여전히 유효합니다. 그러나 오늘날 바티칸은 비밀 유지를 위해 최첨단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휴대전화는 허용되지 않으며 성당 내부는 녹음 장비가 없는지 확인하기 위해 기술 점검이 진행됩니다. 전파 방해 장치도 사용됩니다. 교황 선출 유력 후보, 누가 차기 교황으로 유력했을까? 프란치스코 교황의 후임 추기경으로 자주 거론되었던 추기경 중에는 이탈리아계가 아닌 필리핀 출신의 육십칠 세 루이스 안토니오 타글레 추기경, 프란치스코 이 세로 불리는 자유주의자, 프랑스의 장마르크 아블린 마르세유 대주교, 그리고 보수적인 추기경들 사이에서 유력한 후보로 여겨지는 헝가리 출신의 칠십이 세 페테르 에르되 추기경 등이 있습니다. 프레보스트 추기경의 이름은 후보 명단에 거의 오르지 않았습니다. 레오 일 세 이전에는 이백육십육 명의 교황이 재위했으며 그중 이백십칠 명이 이탈리아 출신이었습니다. 이번에도 이탈리아에는 강력한 경쟁자들이 있었는데 온건파로 여겨지는 바티칸 국무원장 피에트로 파롤린 칠십 세, 예루살렘 총대주교 피자발라 육십 세, 프란치스코 교황의 측근인 마테오 주피 육십구 세 추기경 등이 있었습니다. 교황을 선출한 사람은 누구였나요? 추기경은 이백오십 명이 넘지만 선거인으로 선출되려면 팔십 세 미만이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칠십 개국에서 백삼십삼 명의 추기경이 투표에 참여하여 역대 최다 기록을 세웠는데 이는 프란치스코 교황을 선출했던 이천십삼 년 콘클라베에서 마흔여덟 개국에서 백십오 명이 투표했던 것보다 증가한 수치입니다. 추기경 수의 증가는 프란치스코 교황이 교회의 영향력을 확대하려는 노력의 결과이며 그 결과 현재 투표권을 가진 추기경의 팔십 퍼센트가 프란치스코 교황에 의해 임명되었습니다. USA TODAY 미국 깃발. 끝.